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십 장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삼십 절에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다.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다. I and the Father are one. I and the Father are one. 예수님과 하나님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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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ne, 하나, 하나이시라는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이시고 하나님은 예수님이시고, 그런데 또 예수님은 예수님이시고 하나님은 하나님이시고. 그러면 우리의 위치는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가 되려면 예수님 안에 있어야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하나님이심을 나타내시죠. 근데 이로 인해서 십자가에 뭐 신성 모독으로 못 박히게 되지만 뭐 그것이 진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제 또 이제 계속해서 요한복음 십 장, 십사 장, 십칠 장에 보면 아버지께서 내 안에, 예수님 안에 계시고 또 예수님이 아버지 안에 있다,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어떤 분이 저한테 질문하셨어요. 그 독일에서 공부하신 분인데 <laughs> 어, 에, 예수께서 십자가에 계실 때 하나님은 어디 계셨는가? <laughs> 그래서 제가 그냥 툭 던졌죠. 예수님과 함께 계셨죠. 그랬더니 <laughs> 십삼 년 동안 공부했는데 그렇게 쉽게 대답하냐고 저한테 약간 신경질을 내셨는데 <laughs> 예수님 안에 하나님이 계시고 하나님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물론 이제 우리의 죄 때문에 육신으로 죽음을 당하셨지만, 그런데 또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에 보면 그날에는, 그날에는 어떤 날에는 종국적으로 내가 아버지 안에, 예수님께서 아버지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 내가 너희 안에, <laughs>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 있는 것을 너희가 알리라. 할렐루야. 그리고 그쵸? 예수님이 계시고 내가 있고 예수님이 계시고 하나님이 계시고 이렇게 우리가 그 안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사랑하는 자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우리가 뭐 주님께 향유를 부은 여인을 뭐 죄인이다 아니다 얘기하지만 어쨌든 막달라 마리아가 향유를 주님께 부었고 옷자락으로 어, 머리카락을 어, 뭐 닦아드리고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제일 먼저 주님께서 나타나신 거, 부활하실 때 나타나신 사람이 누구냐면 막달라 마리아에게 제일 먼저 나타나셨어요. 나를 사랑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자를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그에게 나를 나타내리라. 그리고 어떻게 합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삼 절에는 하나님과 예수께서 너희에게로 가서 너희와 거처를 함께 하리라. 우리는 같이 사시는 거예요. 예수님과 하나님과 보혜사 성령님을 모시고 내가 너희에게 가서 너희와 거처를 함께 하리라. 물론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는 말씀, 우리의 본향인 천국에 우리의 처소를 예비한다는 말씀도 계시지만 지금 여기서 하나님과 예수님과 성령께서 우리와 거처를 함께 사신다. 동, 동고동락, 동거동락입니까? 하여튼 같이 사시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면, 그러면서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구하면 내가 시행하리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순종해서 그것을 할 때 하는 시늉만 해도, 아합이 그 나쁜 왕이 회개하는 시늉만 해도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잖아요. 하물며 하나님 안에서 주님의 뜻을 행하고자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 나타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증거, 하나님께서 하신 일, 그보다 더 큰 일을 하겠다고 하셨는데 기적이 일어나는 일, 병자가 고침받고 또 불신자가 믿음을 가지고, 이러한 일들이 우리가 할 수 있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가 구하면 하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믿음으로 한 주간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